토크를 좀 빨리빨리 하죠.
<laughs>
<laughs> 빨리빨리 진행해야 될 것 같아.
넵.
도티님.
잠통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네네, 좋네요.
<laughs> 오늘의 토크쇼는 내가 진행자야.
아!
<laughs>
살려주세요!
미안하다. 아이고, 오늘의 게스트는 잠통수.
오늘 토크의 게스트는 누군가요? 아.
네? 네?
<laughs> 아, 왜 자꾸 어디가 얘는? 자, 세 번째 판은 제가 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들 한번 어디까지 죽일 수 있는지 한번 해보죠. 야, 너네 두고 봐라, 너네.
아, 예.
특히 그 한 명 누군지 알 거야. 지금 찔리는 애 있을 텐데,
난 아니겠지 뭐.
난가?
찔리는 애 있을 텐데, 조심해. 알겠냐?
난 아니겠지.
어?
들어가?
아니겠지라고 생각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야. 야, 너 방 다 정해서 들어가봐.
예.
들어왔어.
오케이. 자, 이렇게 4명이 쭉 자리라고 있는데 1번 방에 태경이, 2번 뿌어, 3번 잠뜰, 4번 남추입니다. 이제 운영자분들이 시작이라고 하시면 그때부터 시작할게요. 야, 두고 봐라, 너네.
아, 재밌다.
야, 이거 재밌네, 이거 재밌네, 이거 꿀재미네, 이거.
오빠, 그 자리가 정말 꿀잼이야.
그러네.
<laughs>
내 눈치가 빨라. 그리고 내 눈치가 빨라서 바로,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안
자.
그거 해봐.
된대.
허이자 해봐. 아니야, 아직.
그러네.
<laughs>
시작했어요.
그거 있을 것 같아.
호롤롤로, 호롤롤로, 호롤롤로.
뭐 하는 거야?
뭐야?
어.
형, 돌았어.
도라스.
아, 아,
도라스. 뭐야?
허이자, 허이자.
아, 이렇게 당연한 건 안 했나?
허이자.
허이자.
형 내년에 몇 살이야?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어? 잠깐만, 이거 있을 것 같은데 하지 마라. 없네?
없구나.
뭐지? 이상하네, 이거.
야, 하지마. 나 있을 것 같은데?
어, 있을
저기,
다시 해봐.
법한데 없네?
나 때렸냐? 지금 나 때린 거야?
어, 아예 두들겨 준 거야, 두들겨.
지금 나, 왜?
도티님. 해봐. 야, 하지마.
어떤 거?
나 해봐.
야, 하지 마라. 했다니까, 아까?
없네? 우와.
어, 없네?
그니까. 아, 나도 모르겠네, 이거. 내 거 뭐지?
<laughs> 네네.
예. 1대1로 한 명씩 면담을 좀 해야겠어. 야.
예.
그동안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했나?
정말 못됐다고 생각했습니다.
너는 너 벌칙어, 금칙어 걸리는 순간, 그냥 계속 죽는 거야, 알겠지?
<laughs>
한번 15분 동안 몇 번을 죽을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보자.
아닙니다.
도티님, 도티님.
<laughs>
어기야, 저차.
어기야 저차 띠리리리띠.
나이스.
형, 이런 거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와!
죽었다! <laughs> 야! 야, 이거네. 한 명 안 왔어요. 오케이. 한 명 하나 안 왔고. 나는 이걸, 메모장에 적어놔야겠어.
누나, 아니, 누나, 형. 형.
뿌어. 왜?
그럼 나중에 아들 나오면 내가 이름 추천해줄게.
하지 마라.
이스 어때, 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하지 마라.
안 돼, 안 돼, 오빠. 안 돼.
어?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닭이 뭐지? 아, 나 닭 알고 싶은데, 지금?
뭘 알고 싶어.
어?
도티님. 그거 해봐.
뭐? 아니, 뭘 해보라.
잠뜰 의리!
잠뜰이.
어? 뭐야! <laughs>
난 천재인가 봐.
뭐야?
뭐야? 어? 뭐지? 너 왜 죽었어? 너 왜 죽었지? 아하하하!
아.
아, 알았다!
맞네, 맞네, 맞네.
아하하하하!
아, 오빠가 웃으면 되네.
잠통수.
어?
잠통수.
왜 죽어야지 왜 안 죽어요? 아하하하!
안 돼!
잘가!
아, 꽃이다, 꽃이다.
아이, 좋네, 좋네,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천둥번개 코너링 이런 거 안 했겠지?
에이, 여기는 뭐 점프맵 할 것도 없는데 그게 왜 나와?
아, 망했네.
나 남주야.
네?
요즘 학교에서 뭐 배워?
어, 로그, 로그. <laughs> 로그랑 수열.
<laughs> 아이, <laughs> 너 로그백, 로그.
아, 웃지 마!
<laughs> 야, 나는 웃는 게 일상인데 어떡해. 어? 아, 이렇게 진지하게 할까?
제발 진짜 잘할게.
어? 진지하게 간다. 남주야.
뭐지?
학교 생활은 잘하고 있니?
남자 도망가! 도망가! 못된 사람이야.
아, 뭔 소리야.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어?
아, 도티님.
남주야.
여기가 깨질 것만 같아.
왜?
도티님. 알 것 같.
<laughs> 야, 되게 시끄러워, 얘, 그치?
아, 도티님 알려준다고 하나 알 것 같다고.
어? 죽이자, 죽이자. 뭔데?
신기방기.
어? 신기방기.
에이, 뭐 그런 거야.
아니야. 아이, 그거, 뭐야? 어? 어?
왔다, 왔다.
어? 야, 너 잘한다, 너.
<laughs>
왜 남주, 와, 남주 이렇게 떨어지네.
말하지 마.
신기방기하네? 어떻게 이렇게 사람 이렇게 떨어지냐?
<laughs>
<laughs> 아, 나.
아, 또 있을 것 같은데 뭐 하지? 아,
<laughs> 아, 나. <laughs> 아, 잠들이 떨어졌어?
나 진짜.
나이스.
아, 안 돼요.
저기, 되게.
도티님.
<laughs> 왜?
아,
아, 또 잘하는 게 뭐 있지? 야토!
야토?
어?
아, 야토가 없나?
아닌가?
어?
아, 아니네. 야토 아니네.
아, 이거 태경이 거 뭐지?
살았다. 살았다.
태경이? 아, 나 이거 다 걸 알아내야 되는데.
나나나나나 야구르지, 야구르지.
아, 나 진짜 얘 걸 알아내야 되는데 지금 미치겠네. 얘 뭐지, 진짜? 어?
도티님.
왜?
아까 그, 야, 하지 마라, 그 말고, 후, 열받네, 이거 해봐.
어. 후, 열받네? 어?
뭐야? 뭐 내려온다.
<laughs> 야, 나이스!
아, 때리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때리고. 어, 아!
다 찾았어. 야, 얘, 미안하다. 이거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진짜.
<laughs> 나 왜 이렇게 내 거 잘 찾지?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태경이 거 어떻게 하지? 태경이 거?
닭이라고 해봐, 닭.
야, 닭.
뭐요?
야,
아, 뭐야?
뭐야?
야, 닭?
뭐야?
야, 닭?
얘, 아닌데?
야야야?
얘 왜 떨어져? 아닌데? 뿌어는 두 개나 다 알았는데?
실수인가?
잠뜰인데, 잠뜰이 뿌어는?
닭.
어?
갑자기. <laughs>
뭐야? 아, 그냥 이건가? 뿌어는 설마 애들 별명인가?
어?
어?
어,
별명 말하면 다 죽나?
그런가 보네.
아, 그런가?
원빈, 원빈.
닭 해봐, 닭.
닭!
안 돼, 안 돼.
닭!
어.
야, 알겠다, 알겠다. 아, 이게 뿌어는 그냥 별명이구나.
아, 도티님.
어, 왜?
저기 이번 방
제 별명이 뭐죠? 잠통수, 잠통수.
어?
오빠 안 돼.
<laughs> 아, 왜?
안 돼.
아, 왜 웃는 건데, 왜? 웃는 건데, 왜?
안 떨어졌죠?
아,
뭐야, 왜 안 웃어?
왜 안 떨어지지?
잠통수 한 번만 해줘.
아니, 이게 떨어지는 웃음소리가 따로 있나? 잠통수 하면 뿌어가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와!
왜 죽어?
아,
뭐야?
어?
잠통수는 태경이가 떨어지고 닭이라고 하면 내가 떨어지나 보다.
아.
아, 잠통수는 특별히 닭인가 봐.
근데 너는 잠들이에도 떨어져.
잘 가.
<laughs> 미안하다. 나이스.
아.
아이고, 웃어가지고 또 떨어졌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오자마자 죽었네.
예.
아이고, 미안하다.
도티님, 나이스.
<laughs>
아이, 젠장.
아, 남추야, 너 나 때렸어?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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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너 얼굴 진짜 신기방기하게 생겼다. 와, 얼굴이 그냥, 와, 대박이네. 어?
신기방기.
<laughs> 대박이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너 그동안 잠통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했어?
짜증난다.
<laughs> 나이스.
아!
어, 안 돼, 오빠.
아, 야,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아, 왜?
아, 진짜. 잘 있어라.
왜 웃지도 못하게 하냐? 웃을 수도 있지. 어? 완전 웃자는데 사람이 다 웃으면서 살아야지.
어쩌라고, 이씨.
<laughs> 열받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해, 해.
<laughs>
어차피 들킨 거 계속해.
그래.
자포자기 하셨네.
자, 남치야.
예?
애들만 이렇게 죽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방기하지?
<laughs> 완전 너무
<laughs> 미안하다. 아유, 아유.
아, 나 진짜.
<laughs>
입을 확 막아버리고 싶네, 진짜.
뭐라고? 열받네?
<laughs> 아.
와, 열받네? 열받게 하지 마. 열받게 하면 너 죽어. 어?
알았어.
야, 왜 그래?
어? 열받게 하면 죽는다니까?
뭐 이 잠통수, 씨.
어? 뭐 잠통수가 왜?
아.
왜 본인 불러?
잠통수가 왜?
어? 잠통수가 왜 했는데 왜 안 떨어져?
어? 참 <laughs> 떨어졌다. 아, 지금 내가 다 찾았거든? 남추 위에서 떨어지는 거랑 닭 위에서 떨어지는 걸 못 찾았어.
<clears throat>
다?
어.
어.
어?
어?
닭?
어? 아이, 봐줬나 보네, 봐줬나 보네. 치킨, 치킨.
에이, 뭘 봐줘. 닭 떨어져야지.
아이, 치킨, 치킨, 치킨.
다?
지나가는 거지. 이게 사람이 하는 거야. 이게 사람이 하는 거라 이게 완벽할 수가 없어.
누나님, 저기, 방, 다.
에헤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열받네?
잘 있어.
<laughs>
내 건 아주 찰떡같이 알아듣네.
아이, 이거는 아주 쉽네. 어? 아, 이거 태경이 거 위에서 떨어지는 거 맞춰야 되는데?
네,
내가 잘하는 말이 뭐가 있지?
아, 나는 너무 많이 찾았는데.
어, 내가 잘하는 말이 뭐가 있을까?
잘하는데?
어?
잘하는 말?
어. 아, 뭐지? 아, 궁금한데. 아, 열받네? 아, 맞추고 싶은데?
아, 야.
아, 미안하다.
왜,
아.
왜 열받아?
조증이야? 왜 이렇게 웃었다 열받았다 해?
<laughs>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래.
왜 웃었다가 열...
어? 어? 뭐의 잠통수야?
어?
아이.
아, <laughs> 하하하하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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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잠들이한테 왜 똥수라 불러?
하하하하. 어?
잘 있어.
왜? 잠통수니까 잠통수라고 부르지.
잠들이한테 왜 통수라 부르냐고.
잠통.
그런, 뭐 <laughs>
<laughs> 나이스.
아, 근데 궁금하다. 위에서 떨어지는 거.
아유, 그래.
아!
<laughs> 그래.
나이스.
나이스.
위에서 떨어지는. 아, 뭐지? 두 개 뭐지? 맞추고 싶은데.
멍청이.
어? 에이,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에이, 바보야. 해봐.
야, 이 바보야.
뭐요?
어?
오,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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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찾았다, 찾았다! 오, 바보야.
아, 뭐야.
오, 나이스. 바보야. 일단
<laughs>
나이스?
야!
잘 가.
아, 닭만 찾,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진짜. 아, 미안, 미안.
나이스.
닭것만 찾으면 되는데?
나나나, 나나나, 나나.
뭐가 있을까? 얌마들아! 얌마들아! 이건가?
뭐 힌트 없나?
아니네?
아닌데?
왜 찾을라 그래?
아, 뭐지? 아, 뭐이 바보야?
<laughs>
<laughs>
잘가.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재밌네.
신기방기하지?
아니, don't know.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무.
<laughs>
아,
형, 형, 형.
아, 야, 잠통수 내가 죽였어. 아, 잠통수 죽였어.
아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그냥 너한테 보고한 건데? 죽였다고?
아니, 잠뜰 왜 죽여?
어?
어이없네.
아니, 왜 죽였다 보고했는데 왜 그러나?
지금
이상하겠네?
죽이면 안 되지.
마주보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도티님?
어? 예? 태경이.
아,
<laughs> 왜?
<laughs>
왜? 열받아? 열받아? 열받냐고?
<clears throat>
아니?
열받아? 아, 열받네?
아,
설마 네버랜드 하면 뭐 위에서 떨어지나?
아, 네버랜드?
어?
네버랜드 미라클 피쉬 신기방기.
아니네.
<laughs> 왜?
나,
클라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클라스,
아, 클라스! 아, 클라스!
아!
아, 클라스 아니네.
클라스! 아니네?
에이, 날 찾으라 그래.
아, 이거 하나를 못 찾네, 이거. 궁금해 죽겠네, 이거.
아, 저기 저 꼴찌하겠거든요.
어?
봐주세요.
아, 나 18번 죽었어?
<laughs>
아, 미안하다.
야, 많이 죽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예.
아이고. 어? 뭐이 바보야? 어?
<laughs> 너무 난 바보가 아니.
뭐이 바보야? 어?
도티님, 남초 오랜만에 나왔는데 벌칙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아, 그래?
무슨 말씀?
남추가 벌칙하면 좀 나이스한가?
네.
어!
뭐야?
어? 어? <laughs> 아, 미안하다. 아, 이거 잠통수가 시켰어, 잠통수가.
잘 가. 뭐라고?
아, 아니, 아니야. 잠통수가 시켰다고.
야, 잠뜰!
어?
<laughs>
<laughs> 아, 이거 맞춰야 되는데?
아, 웃지 마, 씨.
아, 야, 아, 야, 웃는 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아, 웃음이 나오는데 어떡해.
얘들아, 아까 전에 첫 판 때 내가 그랬어.
아, 이거 하나 뭐지? 야, 하나 맞춘 사람 내가 벌칙 제해준다. 어? 꼴찌 안 만들어준다.
아니, 전혀 모르겠는데? 이제 할 만한 게 없네.
그러니까 이제 진짜 할 만한 게 없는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건가?
뿅!
뿅!
아닌데?
아닌데? 허이자. 나이스.
어!
잘 가.
아니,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해. 아, 내가 진짜, 내가 바보네. 내가 바보야. 어?
아니, 씨발.
아, 내가 진짜 바보네, 바보야.
어? 저거 말해봐, 저거.
뭐? 토크 진행해주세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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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어? 진행인가, 진행?
뭐야? 아니, 이거 왜 말해요,
진행?
진행?
운영자님?
토크, 토크.
어? 아니, 토크가 왜?
그러면 저거 계속 말해. 토크, 저 뭐야, 토크네?
이거, 아, 이거야? 아.
근데 웬 토크?
토크는 내가 잘 말 안 할 텐데, 이건?
네네네네.
내가,
콘텐츠가 이래서 그런 게 아닐까?
아!
또 말했어요.
뭐, 이거 계속 줘?
<laughs>
아, 그렇구나. 야, 내가 있잖아.
뭐?
응?
뭐요?
내가 어릴 때는 버스에 토큰을 넣고 다녔어, 토큰.
아, 토크.
어, 토큰!
토큰.
토큰.
토큰이랑 토크랑 비슷하지 않아?
거기서, 토크랑 비슷하네.
그러네.
<laughs> 장난해?
아이고.
<laughs>
<laughs>
아, 웃지 마!
미안하다. 아이, 웃는 건 어쩔 수 없잖아. 어?
형, 나이스.
그치? 야, 남자 웃을 수도 있지, 그치?
그죠?
어? 아, 저 열받네? 아, 웃지도 못하게 하네?
열받지. <laughs> 열받어.
어?
아, 5분밖에 안 남았다고.
아, 웃을 수도 있지, 진짜. 어?
<laughs> 꼴찌하겠다.
5분 남았나? 아, 그러네. 그러면 여러분들 뭐 시간이 좀 많이 안 남았으니까 토크를 좀 빨리빨리 하죠.
네.
<laughs>
<laughs> 빨리빨리 진행해야 될 것 같아.
넵.
도티님, 어떤 토크를 할까요?
잠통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네네, 좋네요.
아!
아무래도 그게 나을 것 같지? 어?
네, 오늘의 토크 진행자는 누군가요?
오늘의 토크쇼는 내가 진행자야.
아, 토크쇼요? 아, 그렇구나.
살려주세요!
<laughs> 미안하다. 아이고, 오늘의 게스트는 잠통수.
오늘 토크의 게스트는 누군가요? 아.
그래? 장난해?
<laughs> 아, 왜 자꾸 어디가 얘는?
아, 웃지 마.
미안하다. 아, 웃긴데 어떻게 그럼? 어?
둘이 쿵짝이 되게 잘 맞는다.
빨리 토크, 토크.
어? 토크 왜? 토크?
어?
뭐요?
토크라 그래가지고. 미안.
우리 계속 토크를 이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
맞아요. <laughs>
이게 본격 하이 퀄리티 토크쇼야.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laughs> 아, 맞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나 자꾸 웃게 되네, 이게.
되게 웃네, 진짜.
어? 왜? 내 웃어서 열받냐?
나이, 나이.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 열받네, 진짜?
토크 좀 해주세요.
어? 너 그런 식으로 나올 거야? 자꾸 열받게? 어? 어? 왜 안 떨어지지?
열받, 열받.
아이, 왜 안 떨어져?
열받네라고 해.
아, 왜 안 떨어지지? 운영자 열받네? 어? <laughs> 아, 잘 가, 잘 가.
아.
그래. 아, 좋은 데로 가.
아,
잠통수.
토크나 해. 아.
어? 하고 있잖아.
어, 뭐야? 아!
잘 가.
토크, 토크.
<laughs> 나이스.
토크.
어,
아이고, 그래. 어?
나, 어.
남자, 우리 토크 좀 할까?
그래요.
그래.
저랑 해요, 토크.
어떤 주제로 할까?
저랑 해요, 토크.
어? 좀 신기방기한 재밌는 주제 없나?
아니.
저랑 토크해요, 저랑 토크해요.
아야, 미안하다. 너랑 토크하자고?
네.
<laughs>
<laughs>
선생님, 이 통신수단 중에 이 스카이프 말고 자주 쓰는 거 하나 있지 않나?
토크온?
아, 네.
와, 대박이다, 하늘이.
안 떨어지는데?
야, 토크온!
에, 에. 살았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laughs> 시간차 공격하네. 어?
도티님, 제가 그동안 잠통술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에이, 아니야. 그 잠통수 덕분에 재밌는 장면들도 많이 나왔어. 아유, 아이고.
그쵸.
아유, 아유, 그냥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이건 미안하다.
이제 이 토크에 거의 막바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야, 이게 진짜 재밌어, 그치?
네.
야, 우리 다 같이 한번 웃고 갈까? 어?
아니요, 아니요.
야, 다 같이 한번 웃자! <laughs>
<laughs> 뭐야?
아야, 이게 웃자고 하는 건데, 웃어야지. 어? 뭐 이렇게 진지하게 해.
도티님. 토크 좀 마저 진행해 주시죠.
토크?
네.
형,
<laughs>
아.
어?
아, 잠들이가 진짜
어?
어?
말을 잘하네.
왜? 너 왜 이렇게 닭을 죽일라 그래?
토크.
어?
아멘.
닭이 뭘 잘못했다 그래, 닭이. 어?
어.
살려주세요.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나이스. 잠들이가 꼴등이네.
아, 나 꼴찌했잖아, 바보야.
아, 이제 끝났네. 다 꼴찌 만들라 그랬는데 시간 갖는 줄 몰랐네?
웃기네.
아, 진짜, 진짜, 진짜.
입을 꼬매버릴라.
<laughs> 야, 끝났다고 이러기야? 아, 나 진짜.
에이, 살았네.
아우, 웃지 못하게 입을 꼬매야 되는데.
<laughs> 자, 한번, 제 금지어 한번 볼게요. 이거 다 맞췄죠? 저는 뭐 다 찾았어요. 1번 방이 잠통수랑 토크. 2번 방이, 야, 2번 방이 어려우네. 잠뜰이, 닭, 너구리 다 있네. 그리고 나이스. 3번 방이 웃는 거. 열받네. 짱나네.
아, 웃는 거 진짜.
4번 방이 신기방기랑 바보입니다. 야, 이게
이거 너무 벨붕 아닙니까, 웃는 거?
어?
저 사람 허파에 바람 들어가서 맨날 웃는다고.
<laughs> 아, 그니까, 제가 좀 웃음이 많아가지고 좀 잘 웃거든요.
파파에 바람 들어갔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잠들이가 불리하긴 했어. 근데 그거는 뭐, 억지로 시킨 것도 아니고 네가 그 방에 들어간 거잖아. 어? 네 선택이지.
어쩔? 아니, 토크가 웬 말이야, 토크?
어? 선택에 대한 결과지 뭐. 어?
어쩔? 못생겨가지고.
뭐라고? 열받네?
끝나가지고 막말한다.
<laughs> 자, 아무튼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게스트를 초대를 하고요. 게스트의 금칙어를 이제 이 참가자들이 어떻게 유도를 해내고 어떻게 피해가느냐가 관건인 재밌는 토크 형식의 컨텐츠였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아니라 뭐 메이비님이 됐건 뭐 운학님이 됐건 다양한 분들을 섭외해서 진행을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뭔가 고정 프로그램으로 한번 재밌게 즐겨보죠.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만 뿅!
뿅.
뿅.
뿅.